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시작하기에 앞서서 저희 경우는 멤버십 분들 상으로 옵션 시장이나 채권 시장을 접목해서 top-down 방식으로 거시경제를 분석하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옵션 시장을 접목해서 bottom-up 방식으로 저평가되어 있는 개별 주식이나 원유 섹터, 그리고 천연가스 섹터 등을 여기 이천사백 분을 상으로 해서 매일매일 분석드리고 있는데요. 매일 real-time으로 업데이트를 받으시면서 공부를 함께 이어나가고 싶으시다면 제 멤버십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보다시피 다우존스는 영 점 삼 퍼센트 하락했고 에스앤피 오백은 마이너스 영 점 오이 퍼센트, 그리고 나스닥은 무려 마이너스 일 점 일 퍼센트가 하락했는데요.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이 각각 마이너스 영 점 오이 퍼센트 그리고 마이너스 일 점 일 퍼센트 하락한 것에 비해서 여기 에스앤피 오백 Equal Weight 이티에프가 고작 영 점 일사 퍼센트밖에 하락하지 않은 것을 봤을 때 대부분의 하락은 테슬라를 포함한 빅테크 쪽과 반도체 섹터에서 일어났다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섹터로 돈이 흘러가면서 섹터 로테이션이 되는 모습을 보여준 것이죠. 사실 장이 이렇게 큰 변동성을 보여준 데에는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매일 거시경제를 추적하면서 그 동향을 매일 텔레그램 멤버십 분들에게 전달드리고 있는데요. 어제가 바로 빅스의 옵션 만기일이었고 어제 장이 시작하면서 빅스에 걸린 많은 풋옵션들 전부가 만기되면서 사라져버렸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그림은 화요일 기준으로 제가 멤버십 분들께 이제 곧 빅스 옵션 만기일이 수요일날에 있으니까 조심해야 한다고 공유드렸던 자료인데요. 여기 잘 보시면은 십오 달러 이하를 시작으로 해서 아주 많은 풋옵션의 물량들이 잡혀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이 물량들 때문에 빅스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오랜 시간에 걸쳐서 올라오지 못했던 것이고, 빅스가 낮으니 여기 하얀색 차트인 Implied Volatility가 낮아지는 것이고, Implied Volatility가 낮으니 콜옵션 사는데 프리미엄이 적게 들기 때문에 콜옵션 물량이 이렇게 우상향하면서 같은 방향으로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차트는 제가 멤버십 분들께 분석을 드린 자료 중 하나인데, 이렇게 보시면은 콜옵션의 물량이 최근 들어서 all-time high를 찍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빅스가 거의 이천십팔 년 수준 신저점을 갱신한 만큼 Implied Volatility 또한 매우 낮았는지라 옵션 세력들로 하여금 콜옵션을 거래하는데 매우 낮은 프리미엄을 주었고, 바로 그런 이유에서 하루짜리 만기일인 Zero Date Expiry인 제로 디티 형식의 옵션 매매를 통해서 이렇게 에스앤피 오백의 주가를 함께 끌어올리는 데 큰 기여를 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수요일을 시작으로 해서 빅스의 옵션 만기일은 끝났고요. 이로 인해서 빅스를 억눌러왔던 여기 풋옵션 세력들도 전부 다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물론 여전히 빅스의 수치는 낮습니다만 보시다시피 Implied Volatility의 경우는 이렇게 Falling Wedge의 형태로 내려오고 있는지라 언제 튀어올라와도 전혀 이상할 것이 없고요. 빅스의 선행지표라고 할 수 있는 브이브이아이엑스의 경우는 이렇게 큰 divergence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빅스가 Falling Wedge 패턴 그리고 브이브이아이엑스의 추세에 따라서 반등해줘도 전혀 이상하지가 않은 것입니다. 적어도 인위적인 풋옵션 세력들이 빅스를 억누르고 있지는 않습니다. 참고로 이 오렌지 색깔이 바로 브이브이아이엑스입니다. 그리고 과거를 보시면 아시다시피 브이브이아이엑스가 오르면은 빅스도 오르고요. 떨어지면 떨어지는 등 일치하는 모습을 보여줘 왔습니다. 그리고 브이브이아이엑스가 이렇게 오르는 이상 빅스는 이제 더 이상 풋옵션 세력들이 없기 때문에 빅스도 뒤따라 오를 것이라고 봅니다. 결국 에스앤피 오백의 주가가 가파르게 오른 것이 Implied Volatility가 이렇게 하락하고 그에 따라서 이게 콜 볼륨이 올라감에 따라서 이렇게 함께 올라갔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꿔 말하자면은 빅스의 옵션 만기일이 해지되면서 빅스가 이제 아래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자유롭게 오갈 수 있게 됨에 따라서 여기 Implied Volatility는 높아지고 그렇게 되면은 콜옵션 세력 입장에서는 더 높은 프리미엄을 주고 콜옵션을 사야 하기 때문에 콜옵션이 상승하기에 있어서 불리한 환경이 조성이 됩니다. 지금까지 콜옵션 물량으로 인해서 상승을 이어왔던 주가가 이제 더 이상 콜옵션이라는 이유가 사라진다면은 당연히 주가는 그에 맞는 조정을 받게 됩니다. 물론 대부분의 콜옵션 물량은 빅테크를 대상으로 이어져 왔습니다. 테슬라가 가장 좋은 예시 중 하나인데요. 이 자료 또한 여기 정확히 유월 이십일일 날 멤버십 분들 대상으로 주가가 하락하기에 앞서서 제가 오전에 테슬라가 오른 이유와 왜 매집하기에 조심을 기울여야 하는지에 대한 분석입니다. 물론 참고로 저와 저희 멤버십 분들께는 이렇게 백오십 달러에 매집을 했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테슬라를 대상으로 좋은 뉴스 기사들이 빗발치고 있고 웬만한 호재들이 전부 다 반영된 비싼 가격에 테슬라를 사서 저렴하게 잡힌 평단가를 쓸데없이 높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냥 무작정 제가 테슬라를 대상으로 나쁘게 분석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기 테슬라의 옵션 현황을 보시면요. 이렇게 진한 파란색인 Implied Volatility가 상승함에 따라서 하늘색인 주가가 함께 상승을 하고요. 그와 동시에 여기 skew가 하락하면서 콜 볼륨이 이렇게 전반적으로 상승하는 현상은 gamma squeeze 조건에 부합하는 전형적인 현상입니다. 하지만 여기 gamma squeeze에도 한계가 있습니다. Implied Volatility가 점점 높아짐에 따라서 콜 볼륨이 상승을 하는데 어려움을 겪게 되고요. 그렇게 되면 조정을 동반할 수 있으니 buy and hold 투자하시라면은 좋은 뉴스가 나온다고 추격 매수를 한다기보다는 저라면 다시 테슬라가 상대적으로 합리적인 valuation을 보여줄 때 또 다른 매집을 이어나갈 것 같습니다라고 분석을 드렸답니다. 그리고 바로 그 다음날 빅스 옵션 만기일이 찾아왔고요. 실제로 Implied Volatility가 꺾이지 않고 계속 올라감에 따라서 결국 상대적으로 높아진 프리미엄을 감당하지 못하고 테슬라의 주가는 꺾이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여기 실제로 skew가 올라갔다는 것을 볼 수 있는데 테슬라를 대상으로 풋옵션을 통해서 hedging하고자 하는 세력들이 등장하기 시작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직은 빅스가 그렇게 많이 올라오지 않아서 call 볼륨이 그래도 이 정도로 유지하고 있습니다만 빅스가 올라와 준다면은 implied volatility는 더 비싸질 것이고 이로 인해 콜옵션이 감당해야 되는 프리미엄은 더 비싸지기 때문에 콜옵션의 물량들은 자연스럽게 줄어들면서 gamma squeeze가 풀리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테슬라의 주가는 당연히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리고 추가로 valuation 관점에서 바라봐도 테슬라는 지금 현재 price to OCF 오십육 배로 연평균 연간 현금 흐름 성장률 이십삼 퍼센트 대비해서 이렇게 두 배 높은 valuation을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주가가 고평가일 때 일반적으로 웬만한 호재들은 다 실적에 반영되어 있으므로 좋은 뉴스가 나올 때 고평가라면은 웬만하면 보수적으로 투자를 하는 것이 안전할 것입니다. Buy and hold 투자하시라면은 지금 비중을 늘린다기보다는 gamma squeeze에 따른 부분이 조금 사라지고 value 관점에서 좀 적절할 때 매집을 하는 것이 나으리라 생각됩니다. 테슬라의 경우는 제가 자주 저희 멤버십 분들께 분석을 드리면서 주가가 valuation 대비해서 적정 상태를 가리킬 때 제가 분석 업데이트를 드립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주가가 빠진 이유는 옵션에서뿐만이 아니며 유동성 부분도 있는데요. 오늘은 너무 늦었고 저로 피곤한지라 오늘의 업데이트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부분은 제가 텔레그램에 업데이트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수고 많으셨고요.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수고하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